십일월 십일일은 좋아하는 사람에게 막대과자를 주는 날이에요. 용기를 내어볼까요? 고백이라는 거 별거 아니잖아요. 좋아하는 사람에게 자신있게 고백해보세요.
난, 난 내가 내가 좋다 좋다. 씨.
야, 오늘 무슨 날인지 아냐?
무슨 날이 무슨 무슨 날이야? 빼빼로데이.
우리가 무슨 연예인이야, 그지? 야.
이라니. 에이씨. 에이씨.
자기야, 집에 가자. 응, 추웠지? 줘? 놔주려고 샀어? 짠.
자기야, 뭐해?
어이, 빼빼로 샀어? 아, 이런 거 안 사도 되는데.
아, 누구세요?
구독.
구독. 어떡하지?